헤어짐은 언제나 아쉬우니까 여름을 즐기자. Bonjour. 프랑스 미술 유학생인 저는 출국 육 일 전이라 친구들과 마지막 인사를 하고 왔어요. 이날은 십 년지기 친구들과 행궁동 카페에서 수다도 떨고 미리 예약해둔 스시도 먹었답니다. 근데 완전 인생 스시. 별 다섯 개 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추러스까지. 이날은 친구네 자취방에 놀러갔어요. 게임도 하고 앙버터 호두과자도 먹고 저녁은 역전 할머니 맥주에서 생맥주를 마셨습니다. Cheers! 이날도 행궁동에 갔어요. 카페에서 빠질 수 없는 여자들의 수다타임을 가진 뒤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. 오랜만이라 더 반가운 마음 뭔지 알지? 마지막으로 엄마와 샤오롱바오 데이트까지 탱글쫀득 완벽했다. 헤어짐은 아쉽지만 또 만나는 날을 기다리며 안녕!